시연아, 우리 어디 가는지 알아?
네? 나이키.
나이키?
응.
<laughs> 맞아. 아빠 당첨된 거 사러 가자. 알았지?
네.
Let's 예.
Go!
강남은 아주 무서운 곳이야.
정말?
이게 막 정신을 똑바로 안 차리면은 코 베어가는 곳이거든?
정말?
그러니까 시온이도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
정말?
알았지?
응.
아빠 손 꽉 잡고 다니고.
응.
운전을 뭐 이렇게 해? 아빠도 줘. 야, 이거 없잖아. <laughs> 뭐시여? 없는데 이거?
응?
없다고.
야구?
응. 자, 가져가. 네가 버려. 예.
1, 2, 3, 4, 5, 7, 7, 8, 9, 10.
우에. 요. 시원아 많다 나이키.
맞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시원아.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수고하세요. 할인이 됐어. 뭐가 제일 멋있어?
이거.
뭐?
이거가.
그게 멋있었어? 너 신발 시원이도 와봐. 너 어그네? 그치?
응.
아니야. 시원이도 나중에 크면은 요런데 강남 나와서 여자친구랑 놀아.
응.
알았지?
응.
여자친구 많이 만나.
응.
<laughs> 알았지?
응.
<laughs> 여자는 많이 만나봐야 좋아.
응. 정말?
<laughs> 그러니까 <laughs> 여자친구 많이 만나. 알았지? 집에 안 들어와도 돼.
네.
<laughs> 알았지, 시원아?
네.
집에 안 들어와도 돼?
네.
<laughs>
H.
아, 네, 저희가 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가자. 우와, 시원아. 너 이거 가져가면은 혼나. 어디? 그러네. 장난감이 있네.
싫어.
뭐야, 빠방이야?
밥 먹으러 가지.
어?
밥 먹으러 가지.
밥 먹자고?
응.
알았어. 원래 이런 데 오면은 글씨 하나도 안 읽잖아. <laughs> 그냥 신발만 보는 거야.
여기도 신발 엄청 많아져.
뭐라고?
여기도 신발 있어.
여기도 신발 있어? 와, 이지다.
이거 봐.
제스퍼다.
근데 걔가 한마디 하더라고. 내 인생에서 신어본 조던 1 중에 제일 불편했다. 파티 갈 때 신었대, 파티 갈 때. 그래서 바로 팔았대.
요.
얘도 안 돼. 얘 3M이라 얘가 그나마 나 얘. 왜냐면 이 토박스.
이렇게 애를 데리고 <laughs> 늦게 나오면 아, 무거워.